이런 식으로 해서 꼼꼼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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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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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풀어주시고, 이게 전두근이 세로 근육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뒤로 젖혀졌던 이마가 좀 좁아지거든요. 너무 이마가 좁은 분들은 이렇게 딱 밀착을 해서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은 이마가 넓어져요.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고, 여기를 이렇게 으드득, 이거 너무 잘 풀려요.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은 딱 여기가 밀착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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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주시면 돼요.
그 다음에 지금 풀은 전두근과 후두근을 연결하는 모상건막을 꼼꼼히 풀어주시면 됩니다. 위로 올리듯이 백회 쪽으로 모아주듯이 풀되, 이렇게 풀다 보면은요, 뭔가 으득으득 걸리는 데가 있어요. 거기는 유착이 있는 데라서 너무 막 세게 강하게 하지 마시고 지그시 천천히 해서 그 유착을 풀어주시면서 해주세요. 양쪽 다 위로 올려주듯이 지그시 해서 모상건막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면은 이마 볼륨이 굉장히 예쁘게 살아납니다.